깨달음의 실체. 인류가 만든 최고의 히트 상품은 천당과 지옥입니다. 인류가 만든 히트 상품 중에 지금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베스트 상품 중에 깨달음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인류는 깨달음이라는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참 많은 비용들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깨달음이라는 상품을 구입하기 위해 인류는 기도와 수행이라는 엄청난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며 참 많은 비용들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깨달음이라는 가치를 얻기 위해 명상과 참선은 필수 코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깨달음을 얻기 위해 당신은 얼마나 많은 비용을 지불하셨습니까? 깨달음이라는 상품을 얻기 위해 당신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실 생각이십니까? 깨달음이라는 정신적 가치를 얻기 위해 당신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수행하는 데 보내실 계획이십니까? 깨달음이라는 하늘의 선물을 얻지 못한 것이 당신의 기도와 정성이 부족해서라고 아직도 생각하고 계십니까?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 깨달음은 하늘의 선물이며 신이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창조주께서 영혼에게 준 선천적 사고조절자가 역할에 맞추어 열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영혼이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할 때 우주의 정보를 땅에 전달하기로 예정된 사람이 자신이 운반하기로 한 하늘의 정보가 내 의식 안에 폴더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다가 때가 되어 우연을 가장하여 폴더가 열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 깨달음은 인신합일과 신인합일을 통해 얻어지는 도통과 신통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하늘의 정보를 땅에 전달하기로 예정된 정신문명의 매트릭스를 열기로 예정된 행성 영단의 관리자들인 하늘사람에게 downloading된 우주의 정보가 꼭 필요한 만큼 땅에 전달되는 우주적 프로세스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어둠의 일꾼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데이날 그룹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영단 관리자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차원 관리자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하강하는 영혼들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을 우주에서는 매트릭스 관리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는 이들은 창조주로부터 특별한 하늘의 정보와 우주의 정보를 땅으로 운반하기 위해 특별한 선천적 사고 조절자를 받은 특수한 영혼 그룹들입니다. 인류가 인류의 역사를 통해 그냥 안다는 이들을 부러워하였으며 그냥 안다는 이들을 동경해 왔습니다. 그냥 아는 것이 많은 이들을 통해 깨달음의 매트릭스는 강화되었습니다. 그냥 아는 것이 많은 영혼 그룹들을 통해 종교 매트릭스는 더욱더 강화되었습니다. 그냥 아는 것이 많은 매트릭스 관리자들에 의해 기도와 수행을 통한 깨달음의 매트릭스는 더욱더 강화되었습니다. 그냥 아는 것이 많은 사회 엘리트 그룹들에 의해 깨달음의 매트릭스는 강화되었습니다. 인류의 입장에서 깨달음의 증표로서 남이 갖고 있지 않은 특별한 영적 능력이 주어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메타인지를 통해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창조주께서 선천적 사고조절자 속에 담아놓은 물질의 창조 원리들과 대우주의 진리들을 내가 기억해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인류의 의식의 수준에서 보리수 아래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인류의 역사를 바꾼 위대한 기억이라 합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깨달음은 매 순간 의식이 확장되는 것을 말합니다. 매 순간 의식이 확장된다는 것은 메타인지가 고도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메타인지가 고도화된다는 것은 언어의 고도화가 이루어짐을 의미합니다. 언어의 고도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영성지수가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성지수가 높다는 것은 직관의 세계가 발달되는 것이며 영혼의 언어인 느낌으로 전달되는 것을 언어로 구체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류가 깨달음이라고 알고 있는 것은 배우지 않아도 그냥 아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고도 그냥 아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사과나무 아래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생각해내는 것, 이것이 그냥 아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느낌 속의 느낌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느낌으로 전해오는 것을 언어와 기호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며 이것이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의 방법을 통해 하늘의 뜻을 땅으로 전달하기로 예정된 하강하는 영혼들이 내가 그 순간에 내가 떠올린 것을 기억하는 것을 그냥 안다라고 합니다. 메타인지의 방법을 통해 배우지 않아도 느낌 속에 느낌을 찾아내어 내가 그 순간에 내가 기억해내는 것을 그냥 안다라고 합니다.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온 하늘의 정보를 내가 기억해낸 것을 깨달음이라 하지 않습니다. 내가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은 사고 조절자에 담겨있던 하늘의 정보를 어느 순간 영감을 통해, 어느 순간 느낌을 통해 그냥 알았다고 해서 그것이 깨달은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아는 것은 깨달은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순간에 내 안에 있던 것을 기억해낸 것에 불과합니다. 모든 깨달음 뒤에는 이런 우주적 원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깨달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기억해낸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그때 무엇인가를 깨달았다고 느끼는 것은 내가 그때 내 안에 있던 에너지 중 일부를 꺼내어 해석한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그때 무엇인가를 깨달았다고 느낀다면 내가 그때 내 안에 있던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내재해 있던 의식 중 일부가 나의 현재 의식에서 기억되고 재생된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그때 무엇인가를 깨달았다고 느꼈다면 내가 그때 내 안에 잠자고 있던 의식 중 일부가 나의 현재 의식의 층위에서 활성화된 것이며 그 의식 중 일부를 내가 기억하고 인지한 것에 불과합니다. 인류가 생각하는 깨달음은 없습니다. 도통과 신통이 생겼다고 깨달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능력이 있다고 해서 깨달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적과 기적을 행한다고 해서 깨달은 사람이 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인류가 생각하는 깨달음은 없습니다. 깨달음은 매 순간 일어나는 의식의 확장을 말합니다. 깨달음은 매 순간 일어나고 있는 의식이 깨어나고 있는 것을 말할 뿐입니다.
의식의 깨어남은 인간의 의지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과나무 밑에 있다고 해서 누구나 뉴턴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있는 것을, 자신에게 있던 것을 단지 기억해내는 과정이 인류가 그렇게 간절히 이루고 싶은 깨달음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그냥 내 안에 있는 것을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냥 창조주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늘의 정보를 땅에 전달하기로 예정된 사람이, 기억하기로 예정된 사람이, 기억하기로 예정된 시간에, 기억하기로 예정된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변수를 관리하고 변수를 제거하는 것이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기도와 수행으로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이것이 깨달음이라는 히트 상품을 찾는 이는 많아도 깨달음이라는 상품을 구매한 사람은 잘 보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깨달음에 대한 모든 환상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 바라는 깨달음은 이 우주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억을 할 사람과 기억을 하지 못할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을 찾기보다는 의식의 확장과 의식의 깨어남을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데카 팀장은 깨달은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우데카 팀장은 그냥 아는 사람입니다. 우데카 팀장은 우주에서 기억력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우데카 팀장의 글은 그냥 아는 것을 펼쳐놓은 것입니다. 우데카 팀장의 글은 우데카 팀장이 기억한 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데카 팀장의 기억력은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우데카 팀장의 기억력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하늘 사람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하늘 사람들의 건승을 빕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우데카.